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이번에는 다정축산물 직판장이라고 여기 반월당점, 반월당점 맞나? 반월당점 맞네요. 반월당점에 이거 가격이 괜찮다 해서 친구가 한번 여기 맛도 괜찮고 그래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일단 여기 한번 가보시죠. 야, 생돼지고기가 3근에 10,000원, 간장, 고추장, 양념불고기 3근에 30,000원, 곰탕 2kg에 10,000원, 대패 삼겹살 100g에 1,650원, 생목살 1,980원, 생삼겹살 1,980원, 육회 4,500원, 꼭두시 불고기 3,300원, 소불고기 2,600원, 소국거리 2,600원입니다. 이야, 괜찮네요. 일단 한번 가보시죠. 어떤지. 산지 농산 직송. 야, 직송이네, 직송. 직송으로 갑니다. 직송. 야, 어?
여기 계산해라 임마 여기.
죄송한데.
여기 이 친구 샀대.
이거 찍어줘야겠다. 이야, 어? 이런 거 딱 있네요. 야, 이거 팩 밀키트가 7,900원 정도 하네요. 5,900원짜리도 있고. 이야, 소갈비. 소갈비가 6,900원입니다. 6,900원. 여기는 편육이 6,000원. 와, 가격 진짜 좋네. 소불고기가 이제 10,800원. 세 근에 10,000원. 이것도 세 근에 10,000원 정도 하네요. 돼지고기 요렇게 딱 돼 있습니다. 요런 것도 이베리코도 판매를 하네요. 이베리코 정나온 공간에 짐 요렇게 냉동도 있고 냉장도 있고. 아, 여기는 육회네. 육회. 육회 코너. 육회 코너. 육회. 꽃등심. 여기 이렇게 선물 세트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선물 세트. 선물 세트 이렇게 가능하네요. 부채살, 제비추리. 야, 제비추리. 한우. 뚝불, 뚝불. 뚝불 이 정도에 23,480원 정도 하네요.
요래 하면 2.4kg 81,700원 이렇게 드릴까요?
요거 뚝불.
얘들도 잘라서 뭐 봉지 넣어드려야 팩으로요.
뚝불이네요. 뚝불도 파네요. 치마살.
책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4만원짜리도 있고 2만원짜리도 있고.
아, 알겠습니다.
가격이 다른 데보다는 좀 많이 싼 것 같아요.
조직이 보시면 기름이 있어가지고
일단 소스하고도 이렇게 딱 있습니다.
괜히 잘라버리면
야, 이렇게 딱
찌꺼기가 생겨요.
생고기
웬만하면 원하시면 잘라드리는데
원하시면 잘라요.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게 낫거든요.
일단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기름침 때문에 같이 떨어지거든요.
아, 일단 잘 봤습니다. 가장 직판장. 야, 노마진 행사. 한우 뚝불 양지 3,800원. 3만원 곰탕 육수, 7만원 곰탕 서비스를 해주네요. 대한민국 최고 등급의 한우 뚝불 취급점이랍니다. 야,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잘 보고 갑니다. 10만원 이상은 퀵, 택배, 전국 무료로 배송해준다 하네요. 잘 먹었습니다. 찾으러 가는 거거든요. 한우 선물 세트라고 찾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한우 선물 세트, 네.
아, 선생님, 여기
네.
여기 지금 꽃등심하고 이제 안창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여기 꽃등심하고 안창살요. 아, 예.
안창하고 꽃등심. 예.
알겠습니다. 이거 몇 킬로예요?
요게 지금 고기 양으로 하면 1.8kg 좀 안 될 겁니다. 예, 고기 양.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회원가입하면은 포인트 적립하는 게 있네요. 1.5% 적립해 준다고 하네요. 이야, 예, 포장이 되네요. 한우 선물 세트. 아이스팩도 주시네요.
예, 밑에 넣어놨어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이게 하루 뒤에도 되죠? 하루 정도 걸리죠?
어떤 거요?
이거 냉장, 이거 내일, 예.
냉장고 넣고 뭐 하루 정도는 괜찮아요.
아, 예.
통째로 근데 넣으실 공간 있으세요?
아니, 밖에 지금 하루 정도 놔둘 것 같은데, 안 되고요.
아, 밖에는 안 돼요, 당연히. 밖에는 날이 추워도 안 됩니다.
아, 아, 예.
고기여가지고 냉장 보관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예, 바로 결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결제는 하셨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야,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 딱 해드립니다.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